안녕하세요. 게임왕 김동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펫, 기린과 함께 합니다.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왔는데요. 사람들이 저를 쳐다도 안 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기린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가치가 높습니다. 가치표를 보면 무려 3위에 링크되어 있는데요. 거기다 일반 펫도 아니고 네온 펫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. 너무 귀엽고 이쁘지 않나요? 근데 왜 사람들이 쳐다도 안 보는 걸까요? 잠시 후 다시 찾아가 보았습니다. 과연 이번에는 어떨까요? 제 주위에는 파리만 날립니다. 뭐지? 뭐지? 하, 외톨이가 된 것 같다. 이거 네온 기린인데? 너무하네. 나의 기린아, 사람들이 관심을 주지 않지만 그래도 나는 너가 좋단다. 여러분, 사실 오늘 저는 기린을 타고 나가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몰려들고 저의 기린이 많이 힘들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결과는 사람들이 기린에 아무런 관심이 없다는 거.
외톨이 체험을 했네요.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를 다음 시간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참, 영상 녹화 중에 구독자를 만났습니다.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뒤에 웃으시는 분, 저와 제 기린을 향한 비웃음이 아님을 분명히 밝히며 끝냅니다.